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백성들은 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그 백성들 요구에 대해 왕정제도의 나쁜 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게 된 데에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사무엘에게는 요엘, 요엘과 아비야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었는데 훌륭한 아버지와는 다르게 자신들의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아들들의 패역을 보고 하나님을 통해, 사무엘을 통해 하나님께 그 아들들의 회개를 촉구하거나 혹은 이스라엘을 올바르게 지도할 수 있는 새로운 지도자를 구해야만 하는 사정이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회개를 요구하는 것이 아닌 사무엘 아들들의 일을 핑계로 다른 열방들과 같은 왕의 제도를 우리가 새롭게 정비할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백성들이 왕을 요구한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는 완전히 무관한 요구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차 왕의 제도와 왕을 주실 것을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을 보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장차 이스라엘이 열국처럼 왕을 세우실 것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과 함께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선택한 자를 왕으로 세울 것임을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와 같은 요구를 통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였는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대로 적당한 때가 되면 열방 내 왕들과 같은 제도가 아닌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왕과 왕의 제도를 주실 것이지만 아직 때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지금 왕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도 다른 나라들이 세상의 방법과 가치를 가지고 만든 제도를 지금 사무엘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무엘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며 이스라엘을 책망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때와 섭리를 고려하지 않고 사람의 입장에서 사람의 방법대로 왕을 세워달라고 한 것은 너무나도 큰 오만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먼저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왕의 제도가 시행될 때가 언제인지 물어봤어야 했고 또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행동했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왕의 제도가 가지고 있는 이 폐해들과 이스라엘의 고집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자신의 목적과 고집대로 왕의 제도가 시행되기를 바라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러한 고집을 꺾지 않으시고 이스라엘이 원하는 대로 왕의 제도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이스라엘이 왕에게 아들들을 뺏겨 전쟁터로 보내게 지고 하나님보다는 왕의 개인적인 일에 시간과 물질을 빼앗기게 되는 결과를 당하도록 만드신 것입니다. 이러한 결과가 있을 거란 것을 말씀하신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서도 자신들의 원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최상의 것인 줄 알고 고집하는 이스라엘은 그들이 너무나 타락하였음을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이 행동은 외적으로는 성경에 명한 규례를 실행하고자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도와 목적과 관계없이 자신의 욕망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끌어들어와 실행하는 부패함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역사, 하나님의 역사는 강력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했어야 했고 그런 신뢰가 없으면 평안을 누릴 수 없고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불안을 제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내 뜻대로 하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적당한 때에 사사들을 보내주시어 그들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또 지혜로운 자가 필요할 때엔 지혜로운 자를 내려주시어 나라의 위기를 수습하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단지 지금 사무엘의 아들인 이 두 사사가 부패하였다는 이유만으로 그들이 전쟁에서 앞서 나가서 그들을 이끌고 싸워줄 왕이 필요하다고 불안감에 떨며 이들이 사악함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동해야만 하는데 하나님께서 좋아하시지 않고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고자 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또 적용하는 것 같이 우리의 타락함을 또한 우리의 불안함을 드러내는 행동이며 또한 자신의 욕심을 채우는 악한 행동입니다. 우리가 좁은 시야와 고집으로 하나님의 뜻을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세밀한 음성에 먼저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불안하고 무언가 필요하고 우리가 너무나 힘들 때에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그러한 때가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해야 되는 때가 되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나 자신의 부족함으로, 우리의 믿음의 부족으로 힘들다고 하여서 먼저 내 방법대로 주님의 뜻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위치를 위하여서, 자신들의 미래를 위하여서 주님의 뜻을 끌고 들어와 사무엘에게 요구하였던 것처럼 우리가 그러한 사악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닌 오로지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적당하신 때에 좋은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